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성리학의 입문서 근사록 사서의 디딤돌이 되는 근사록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희와 여조겸이 무의정사에서 만나서 후학들을 위해서 책 한 권을 편찬하자 하고 의논을 해서 만든 책이 근사록입니다. 근사록의 이름은 논어 자장편에 나오는 절문이 근사하고 인재 근사하니 인재기중이라. 절문이 간절히 묻고 생각을 가까이 하게 되지면은 이는 그 가운데 있느니라 하는 그 근사를 따서 근사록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 근사록 2권에 있는 위학편, 학문하는 방법, 학문을 하는 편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선생이 답주장문수활 성현지연한 부득이하라 개유시연적 시명하고 무시연적 천하지우거러나니 여비내사도야지기를 일불제면 즉생인지도 유부족의라. 성현지연이 수욕이나 뜻호와 연기포함이 진천하지리호대 역심약야니라. 이천 선생이 말했습니다. 주장문이 이천 선생한테 보내준 편지에 답하여서 말하기를 성가 현인의 말, 성현의 말씀은 부득이한 것이니라. 부득이해서 하신 것이니라. 이 말씀이 대개 이 말씀이 이 이치가 밝아지고 이 말씀이 있으면은 그 이치가 밝아지고 또 이 말씀이 없으면은 천하의 이치가 빠진 부분, 이치가 글자가 빠질 글자지요. 빠질 글자 이 커서가 잘 안 나와가지고 그렇네요. 빠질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 이치가 빠진 부분이 있게 되니 마치 만일 뇌사 쟁기례자 보습사자 쟁기입니다. 질그릇도자 불일야자 질그릇이고 이것은 쇠를 주물해서 녹여서 만든 그런 쟁기의 보습과 쟁기와 보습 또야 질그릇과 또 주물로 만든 쇠그릇 쇠로 녹인 그 기구를 갖다가 하나라도 불제 제작하지 않는다면은 즉 이것은 백성들이 생활하는 도가 도에 있어서 부족함이 있게 되는 것이니라. 그런데 성현의 말씀이 비록 그것을 그치고려고 하나 그만 그두려고 하나 대수 그것을 될 수 있겠는가? 그거는 그만둘 수가 없다. 꼭 서명인들이 말씀을 해줘야 된다. 그러하니 그 포함된 것이 천하의 이치를 다 하되 이하되 하더라도 또한 매우 매우 요약하게 된 것이다. 매우 요약한 것이다. 쟁기레자는 쟁기의 머리를 갖다가 보습이라, 쟁기의 머리를, 쟁기레자, 쟁기의 머리를 갖다가 보습이라 하고, 보습의 자루를 갖다 레라 하는데, 레라고 하며, 그 흙으로 빚은 것은 또 도라고 하고, 또 쇠를 갖다 주조해서 만든 것을 야라고 한다. 성인의 말씀에는 본래 그만둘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그만둘 수 있는 것이 아닌데 장차 그 천리를 갖다가 발명하여 이 백성들을 깨우치려 하셨으니 그 민생의 날로 그 쓰는 기구와 같아서 빠뜨릴 수가 없다 하는 것이다. 날로 이 깽이 또는 밥그릇, 뭐 쟁기, 오만 그 쇠나 도기로 만든 그릇들은 우리가 일서민 백성들이 생활하는데 하나도 빠뜨릴 것이 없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후지는 시집권이면 저기 문장이 선하야 평생소위 동덕성이나 연유지 무소보요 무지미속을 하니 내 무용지체언냐라. 불지체이라 기부득기오면 적이진 실정하야 반해어도 필의니라.
후세 사람들, 후지의 사람들은 처음에 그 책을 잡으면은 반드시 책을 받으면은 문장을 갖다가 우선으로 여겨서 평생에 하는 바가 번번이 성인보다 많으나 그러나 그것이 있어도 도움되는 바가 없다. 없고 또 그것이 없어도 문장을 우선하는 것, 그 없어도 빠뜨린 바, 또 부족한 바, 그가 없으니, 빠뜨린 바가 없으니 바로 이것은 쓸데없는 군더더기의 말이 된다. 이 최자는 군더더기 최가 되겠습니다. 군더더기의 쓸데없는 거, 필요 없는 그런 군더더기의 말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군더더기 그 말뿐만 아니라 군더더기 말을 그칠 뿐만 아니라 이미 그 요점을 갖다가 그 요점을 어찌 획득하지 어찌 못한다면, 못했으면은 그 진리를 갖다가 위반하고 진리가 떨어져 가고 그 올바름을 갖다가 정도를 잃어서 도리어 그 도를 해치게 되는 것이 반드시라는 건 틀림없다. 꼭 그렇다 하는 것이 되겠네요. 이 후세 사람들은 한갓 그 뭐 문장을 갖다가 짓는 데 뜻을 두어 그 이치를 갖다가 밝히지 못하니, 그렇다면은 한갓 무익할 뿐만 아니다. 그 근본을 얻지 못하면은 간사함과 또 거짓에 빠짐을 면하지 못하니 도리어 도를 해치게 된다. 이 어중간히 알아서 잘못하게 되시면은 그 도를 해치게 된다. 그리고 그런 뭐 사람들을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많이 만날 수가 있지요. 내서소위 욕사 후인으로 견기불망호서는 자내세인지사심야라. 부자질몰세이 명불칭한 자는 질몰 신무선 가칭운이라.
요 비위질 무명야라. 명자는 가일역 중인이니 군자소조는 비소급급이니라. 누가 보내왔는지는 난데가 있지만은 아마 보내온 편지에 얘기를 이 아마 앞에 정이천이었으니까 정이천이 되겠네요. 그 보내온 편지에 내서는 보내온 편지입니다. 이른바 후세 사람들로 하여금, 후세 사람들로 뭐 욕사 뭐 하려고 하다 하여금 선행을 갖다가 그 선행을 잊지 않고서 그 선행을 잊지 않음을 갖다가 선행을 잊지 않음을 갖다가 보여주고자 한다. 보여주려고 한다. 이렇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욕사는 무엇으로 하여금 무엇을 하게 하다. 이렇게 후세 사람들로 하여금 그 선행을 잊지 않은 것을 보여주려고 한다는 것은 이것은 비록 후세 사람들이 사사로운 마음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부자는 공자를 얘기하지요. 부자는 공부자라고 해서 공자 스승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부자께서는 그 이름을 갖다가 일컬어지지 않음을 갖다가 평생토록 세상을 죽을 때까지 그것을 싫어했어요. 그 싫어했었던 것은 그것을 갖다가 종신토록 또 몸을 마칠 때까지 그 선을 갖다가 칭찬하다. 선을 갖다가 칭찬할 만한 선행이 없음을 갖다가 없음을 미워질 지자 미워하셨을 뿐이요. 너희 자는 이 자는 너희 자인데요. 그때는 마지막에 문장 만 끝에 붙으면은 뿐이라는 걸 뜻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면은 몰신은 몸을 마치도록 정신토록 그것을 갖다가 칭찬할 만한 것, 칭찬할 만한 선행이 없음을 갖다가 미워했을 뿐이다. 이런 얘기는 그 이름이 없음을 갖다가 이름이 없음을 싫어하는 것이니 싫어하는 것을 이런 것이니 싫어한 것을 이른 것이니 그 이름이 없음을 싫어하신 것이 아니다. 그 이름을 다시 이 비위 뭐라고 이르지 않는다. 그것을 싫어하다. 무명, 그 이름이 없음을 싫어한 것을 이른 것이 아니고 그 이름이라는 것은, 이름은 중인들, 보통 사람들, 보통 사람들이 힘쓸 여자지요. 힘쓰게 할 수 있는 것이니 군자가 소존, 그것을 보존하는 것, 군자가 마음에 두고 있는 것, 갖고 있는 것은 그것은 급급해서, 그것을 갖다가 급급해 하는 것이 아니다. 급급해 하는 것이 아니다. 이 문장은 조금 어려워서 다시 한번 더 해보면은요. 내서에 보내온 편지에 이른바 후세의 사람들로 하여금 그 선행을 갖다가 잊지 않음을 보여주고자 하는 것인데, 한다는 것은 이것은 곧 바로 후세 사람들, 세인들이죠. 후세 사람들이 사사로운 마음을, 사사로운 그것이 마음이다. 그래서 공자께서는 종신토록, 몰세토록, 몰세 세상을 몰아도록 그 이름이 일컬어지지, 칭찬되지 않음을, 일컬어지지 않음을 갖다가 싫어하셨던 것은 그것이 종신토록 몰신하도록 칭찬할 만한 선행이 없음을 갖다가 미워하셨을 뿐이요. 그 이름이 없음을 갖다가 싫어한 것은 아니다. 싫어한 것은 아니다. 그 이름이라는 것은 중인들이, 중간 사람들, 보통 사람들이 힘쓰게 할 수 있는 것, 힘써야 할 수 있는 것이니, 군자는 그것을 마음에 두어서 마음에 보존하는 것, 두는 바가 급급하는 바는 아니다. 급하게 그것을 급급하게 하는 것은 아니다. 이 군자는 배워서 자신을 갖다가 그 위하니 만일 남이 알아주기를 바란다면 이는 사심일 뿐이다 하는 내용인데, 이게 위기지약, 위인지약을 이야기합니다. 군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학문을 하는 것이지 위인지약, 남을 위해서 학문을 하는 것, 남이 알아주기를 바라지는 않는다는 얘기네요. 내적 중시는 소위진덕야요 대건독지는 소위검야라.
충은 이천 선생이 말한 내용입니다. 그때까지 지금 정이천, 정맹도의 동생 정이천 선생이죠. 이천 선생이 말했는데 안에 충신, 충과 신을, 충성은 진기지심이라고 해요. 마음을 다하는 걸 충이라고 그래요. 지금부터 벌써 믿음을 쌓는 것. 충과 믿음을 쌓는 것은 쌓음은 그것을 갖다 덕을 갖다 진전해 덕을 나아가는 그 까닭이요 이유가 되고, 또 그것을 가려서 그 말을 갖다가 택해서 가려서 뜻을 갖다가 돈독히 독실히 하는 것은 그 업을, 그 업에 거처하는 것, 업을 쌓는 것이 되는 것이다. 지지지지는 치지 아니고 지소지 후지지라 지지재선이라 고가역이니 소위 시조리자 지지사야니라. 지지 하는 건 이를 갖다가 이를 때, 지는 이를 지자지요. 그것도 이를 지자가 겹치는데요. 이를 지자, 이를 때를 알아서, 이를 때, 그 이를 때를 알아서 그 지지, 그것을 알매 이르는 것. 이를 때를 알아서 그 이름을 갖다 이루는 것을 지라고 그러네. 이를 때를 알아서 이루는 것, 그것이 치지. 치지니, 치지아니, 이를 때를 알아서 그곳에 이루어지는 것, 갈 때를 알아서 그곳에 가는 것, 모든 학문이 뜻을 또 이루는 것, 이룰 때. 그래서 그것을 갖다가 알매 이르렀다, 알매 지극히 했다, 치지라고 하는 것이니, 그 이를 때 이르는 바를 갖다가 이르는 데를 알기를 갖다가 구한 뒤에, 이르는 바를, 이르는 곳을 알기를 구한 후에야 거기에 이른다. 이는 아는 것이 그 앞에 있고 먼저 있으므로, 앉아 있으므로 그 기미, 기전 기미, 기잔 기미를 갖다가 알 수 있는 것이니, 기미를 알 수 있는 것이니, 소위 이른바 그 조리를 시작하면 그것이 지혜의 일이 되는 것이다.
지종종지는 역행야니 기지소종이면 적역진이 종지라 수지제후라고 가여존의니 소위종조리자 성지사야니 차학지시종야라. 아, 이거는 마칠 종자, 마칠 때를 아는 것. 마칠 때를 알아서 그 마치는 것, 그 자리에 마치게 되는 것은 그것은 역행이 된다. 힘써 행하는 것이니 이미 기잖아요. 이미 그 마치는 바를 갖다가 마칠 때를 알았으면 그것은 힘써 나아가서 그곳에서 마치는 것이다. 그것을 또 지킨 후에, 지킴은 그것을 지킨 후에 있는, 그 지킴은 후에 있어. 뒤에 있으므로 뭐로 그것을 더불어 그 존의, 의를 보존할 수 있다. 의를 보존할 수 있는 것이니 소위 이른바 조리를 갖다가 조리를 마치면서 끝내는 것은 성인의 성의 일이 되는 것이니라. 이런 것이니 이것은 배우는 자, 학문하는 시작과 끝이 되는 것이니라. 끝이 되는 것이니라. 주역건계에 건계 문헌전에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군자가 덕을 갖다가 진전하고 또 업을 닦으니 충신은 덕을 진전시키는 것이고 또 말을 잘해서 그 성실함을 갖다가 새로 세우는 것은 업을 쌓는 것이다. 이럴 때를 알아서 이르기 때문에 더불어서 그 기미를 갖다가 미리 알 수 있으면, 기미라는 것은 미리 아는 거죠. 그칠 때를 알아서 또 그 그치기 때문에 의를 갖다 보존할 수 있다 하였습니다. 주역 건계 문헌전에. 이 말은 어딘가 사람이 누구나 그 앉을 자리를, 앉을 때를 찾아서 앉아야 되고, 또는 또 설 때, 또 일어설 때를 맞춰서 잘 일어나야 되고, 가야 될 곳, 가지 말아야 될 곳, 나아가야 될 곳, 들어와야 될 곳, 또 이런 것을 잘 구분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좀 어려운 내용이지만은 조금이라도 몇 말씀이라도 이해를 잘 할 수 있으면 합니다. 요즘처럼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고 한낮에는 또 뜨겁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강의 때 다음 편에서 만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직도 혹시 읽으시고 구독 신청을 안 하셨다면은 구독을 하셔서 회원수, 구독자 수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욱더 힘이 생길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